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요 정도까지만 우리가 알면 될 것 같다. 자, 자유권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에 자, 누누이 얘기를 했죠. 자유권은 우리가 역사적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역사에서 가장 오래된 어, 권리 중에 하나다. 자, 자유권을 통해서 음, 자유권을 생활할 수 있는 권리로부터 우리는 신체의 자유, 그러니까 어디든지 이사할 수 있고 종교의 자유, 우리는 뭐 종교를 다 보장하고 있죠. 양심의 자유, 그 다음에 뭐 주거의 자유, 재산권의 행사, 사유재산권 이런 것들을 우리는 보장받고 있다. 이로 인해서 우리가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유방임주의라고 했죠. 자유방임주의를 우리는 뭐라 했죠? 소극적 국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현대복지국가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현대복지국가는 뭐라고 했습니까? 적극적인 국가관이다라고 하는 걸 여기서 한 번 더 언급합니다. 자, 우린 평등권이죠. 자, 평등권은 아까 얘기했죠. 차별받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을 권리인데 이거는 뭐라 그랬습니까? 어, 다른 기본권을 다른 기본권을 보장할 수 있다. 보장. 그럼 얘 제가 뭐라 했습니까? 기본권 중에 기본권이다라고 하는 거. 자, 참정권은 우리가 적극적 권리라고 얘기했죠. 적극적인 권리. 왜? 우리가 찾아가야 된다는 얘기야. 자유권은 소극적 얘기했죠. 성격을 얘기한다면. 자, 사회권도 역시나 인간답게 살 권리, 인간다운 생활의 보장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 맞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적극적 권리를 얘기했었다. 앞에서 얘기했던 대로 교육을 받을 권리, 근로의 권리, 일을 할 권리, 사회보장을 받을 권리, 환경에서 살 권리. 자, 이 사회권이 어떻게 되고 있다? 최근 들어서 확대되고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청구권은 무엇이냐라고 얘기하면 우리나라에 적극적으로 청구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른 기본권이 침해당했을 때 구제할 수 있는 권리를 우리 말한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우리가 청원, 우리가 최근 들어가지고 어, 청와대에다가 어, 국민청원이라고 해서 권리가 있죠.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다. 요 세 가지 있는 부분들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국가배상 청구권, 청원권에 대한 부분은 우리 중요하다. 자, 여기까지 이제 진도를 나간 것 같아요. 학교에서도. 자, 권력분립제도를 처음에 우린 첫 번째로 두고 있다. 자, 누누이 여기서 학교에서도 또 설명할 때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만 우리는 삼권이 분립되어 있다는 사실. 그래서 각각의 반드시 삼권 분립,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하는 일과 서로 어떤 견제 기관을 가지는지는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명심해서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다른 기관에 분담시켜 상호 견제와 균형을 이루도록 하는 것을 우리는 권력분립제도라고 합니다. 나머지 것도 있지만 여기까지 하는 것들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요거 다음번 이어갈게요.